삼, 이, 일, 오픈! 어차피 여기서 깃털 불러도
좀 더 해보면 감을 잡을 것.
생나 못 먹기 때문에 천천히 합시다. 델라.
추워. 여긴 너무 춥다고.
홈파이어노가 있었구나.
선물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
와, 내꺼! 메시띠!
그렇게 될 거야.
메시띠, 메시띠. 아디나는 못 잡아요. 그냥 저거 드시라고 해야 됨. 현우 계속 빙글빙글 도네.
쉽지 않아.
어? 깨비스.
별 하나가 적군요.
이곳을 태우면 천벌을 받으려나?
아디나 죽었다. 호상이다, 호상. <laughs> 아디나가 죽었다.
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 뜨거워질 거야. 태우는 건 전부 태우는 거야.
오케이, 메시띠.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와!
타올라라.
진짜 메시띠. 어, 너무 메시띠. <laughs> 메시띠.
움직...
나 요즘 아디나 막 원래는 약간 그 제사장 파랑 아마존에스 파가 이렇게 있었거든요, 아디나가.
따뜻하게 해줄게.
그리고 진짜 단 일 퍼센트의 은둔자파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제사장이냐 아, 그 아마조네스냐 서로 이제 게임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아마조네스가 전부 다 더 잘 올랐나 보더라고.
소독용 알코올이야. 더 뜨거워질 거야.
화성이 뜨는군요.
메쉬띠.
화성이 뜨는군요.
지금 너무 많은 걸 잡숴가지고 <laughs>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?
불타는 성당이라. 아, 정말 따뜻할 것 같아.
이거 백 원 모아서 혈액 샘플 갈 생각해야겠는데? 다니엘.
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.
오씨, 나타포.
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
나이스, 내 거네? 메쉬띠.
화성이 뜨는군요.
불이야, 불. 뜨거워질 거야. 자, 조금만.
메쉬띠. 달다 달아.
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.
또 오겠다 여기.
조심하세요.
안 오나?
추워. 여긴 너무 춥다.
와, 너무 달게 먹었는데 여러분? 진짜 이 썩게 먹었는데 지금? <laughs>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?
자, 조금만 기다려.
또 잡을 만한 애들이 많아. 로큐인가? 왜 이렇게 잘 잡았지 이거?
뜨거워질 거야.
메시티. <clears throat> 붕대 찾아서 그냥 멋있갱이?
사소한 걸 무시하면 안 돼. 마치 활활 타오르는 불꽃처럼 말이야.
와, 템 너무 맛나게 먹었어. 근데 너무 맛있어. 아, 이 템이 아, 나 역대급이야. 나 아드리아나 하면서 이 게임 이렇게 잘 풀린 거 처음임.
우리 나가야겠지? 그렇지? 작업지 조금만 기다려.
어? 나 좀 선택 잘못한 것 같아 이거.
작업지 조금만 기다려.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
어? 오히려 좋아? 오케이 오케이.
사소한 걸 무시하면
캐시가 올라올 줄 알고 올라갈라 그랬는데 안 오더라고.
불씨처럼 말이야.
이러면은 템루트를 하나 가죠?
성냥 한 백이라도 다 태울 수 있겠어.
금방 끝날 거다.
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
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.
메시티.
조심하세요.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. 조심하세요. 별들이 많이 사라졌네요.
템루트 준비합시다.
오래 있기는 싫은 곳이야.
전설 상자 먹으러 갈 것 같은데 이거? 켰다.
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.
나 겨우
잠시 조금만 기다려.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
Nice good.
전쟁의 신이 함께하는군요.
뭐든지 할 수 있어.
전쟁의 신이 함께하는군요.
전쟁의 신이 함께하는군요.
잠깐만 쉬어야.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
물놀이 시간인가요?
갈게요. 태울 거야.
물놀이 시간인가요?
갈게요. 태울 거야. 작업지 조금만 기다려.
자, 차례예요.
잘 탈 것 같아. 더 뜨거워.
와 나이스! 와 나이스!
우리는 한 단계 더 나아갈 거예요.
<laughs> 와 씨수와 개쎄네 그냥. 이러는 거 부럽네.
운명의 끝은 죽음.
죽음.
그새 별들이 많이 사라졌네요.
이 정도면 쓸만하겠지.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
안경 시작이에요.
뜨거워질 거야.
후라이드를 기울여봐요.
따뜻하게 해줄게.
바닷바람을 느껴봐요.
따뜻하게 해줄게.
안경 시작이에요. 바닷바람을 느껴봐요.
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.
서두를 필요 없어요. 의지를 다시 멈추세요.
오케이 메시디 일 킬 먹었고.
움직
따위 아무 소용없어.
돌수아야?
따뜻하게 해줄게.
들어오든가 확실하게. 더 안 들어오나?
별 하나가 적군요.
타임.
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
사거리가 생각보다 길어.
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
설치해드리기 나쁘지 않아요.
로큐인가 본데? 애들 좀 못한다?
동상 치료가 얼마나 아픈지 알아?
공장.
어디를 태우러 가볼까?
남은 놈에게 현우라서 음 그냥 숨어서 버티고 있었는데.
더 화끈하게 될 거야. 잠깐 조금만 기다려.
걱정할 정도는 아닐 거예요.
섬을 따뜻,
걱정할 정도는 아닐 거예요.
아 이게 맞네. 죽었나? 살았어. 홈파부스 생각해야 되고.
따뜻하게 해줄게.
갈증으로 한번 피해보.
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 더 뜨거워질 거야. 더 뜨거워질 거야. 더 화끈하게 될 거야.
여기서 오토함즈.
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.
타는 성당이야. 정말 따뜻할 것 같아. <laughs> 따면 아, 이상하네.
아드가 때렸네요 역시.
수면 위로 내 모습은 보이는데 릴리가 안 보여.
근데 이때리.
더 화끈하게 될 거야. 잘 탈 것 같아. 추운 것보다 따뜻한 게 낫잖아?
어 잡혔다. 템을 못 먹었는데 근데? 키아라 저 자식도 템을 신경을 안 썼네.
어디를 태우러 가볼까?
이런 혈액 샘플 저... 어 아들이 하나 죽겠다 잘하면. 들어가 쭉쭉 들어가. 아드 잡아 아드 잡아.
좀 잘 탈 것 같아.
나이스 메시티 good 맷 good 메시티.
여기 화성이 뜨는군요. 별들이 많이 흐트러졌네요.
<laughs> 너무 맛있고 신나고 신나고.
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.
음 필요 없는 거 다 버려야겠네요.
이상하네. 수면 위로 내...
너무 잘 컸는데? 이번 판 일 등 각인데?
아, 아름다워. 마치 활활 타오르는 불꽃처럼 말이야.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.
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.
제
여기 화성이 때문인가요?
따뜻하게 될 거야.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 잡아 조금만
오케이, good.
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. 조심하세요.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.
메시티.
조심하세요.
화장이라도.
이제 안 남았어요.
Wow. Wow, wow, wow. 아, 근데 이거 풀, 풀감 때문에 쓰기 좀 그래.
돌팔 치료가 얼마나 아픈지 알아? 난 아주 잘 알아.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.
진정하세요.
릴리랑 더 놀아.
<clears throat> 여기까지. 더 따라갔으면은 죽었을 거예요, 분명. <laughs> 더 따라갔으면 죽었을 거예요.
아, 이상하는데 릴리가 안 보여. 화끈하게 될 거야. 뜨겁지?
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.
만 기다려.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. 어렸을 때 우린 이런 거리를 다녔어.
네, 네.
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 릴리랑 더 놀아. 화끈하게 될 거야.
오케이, 나이스.
어?
컷, 컷, 컷.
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.
트랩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볼까요?
조심하세요.
화장이라도 해줄까?
오케이, 혈액 샘플까지 있네요.
물감이 싫어.
메시티.
춥고 축축하다고.
피오라 저쪽에 있고. 이러면 템루트 가야 돼.
화끈하게 될 거야. 화끈하게 될 거야. 더 뜨거워질 거야. 더 뜨거워질 거야. 뜨거워질 거야.
와, 나 죽었는데 이거?
더 화끈하게 될 거야.
아직 전략을 세울 시간은 있어요.
더 뜨거워질 거야.
와, 살았다, 살았다. 한 번 살았다, 한 번 살았다.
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 우리가 준비했어.
아, 한 번 살았다. 어, 어떡하냐. 이그 곧 끝나는데 큰일 났네. 막공부 되기 전에 끝나겠는데? 내, 내가 볼 때 질 듯? 피오라한테. 헤르메스까지 나왔거든요, 저거? 내가 볼 땐 피오라한테 질 듯, 이거.
우리가 준비했어. 받아줄 거지? 릴리랑 더 놀아. 뜨겁지?
오케이. 이동기 돌아오나?
아, 이상한.
침착하게 한 걸음씩.
수면 위로 내 모습은 보이는데 릴리가 안 보여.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 따뜻하게 해줄게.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내 거야. 따뜻하게 해줄게.
와, 나이스! 아메시티.
조심하세요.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.
칠 킬 일 등.
조심하세요.
아쭈제.
최고의 불꽃이었어.
아, 칠 킬 일 등 제제. 오늘 좀 되는데? 오늘 구충 가겠는데?